자, 순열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을 n에서 r개를 택하는 순열이라고 한다. 그래서 뭐라고? 순서대로 나열한다. 순열. 네, 순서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중학교 때 어떻게 했냐면 A라는 애, B라는 애, C라는 애, D라는 애, E라는 애 5명이 있어서 여기는 회장 자리, 여기는 부회장 자리 이렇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회장과 부회장이 있었으면 여기 뽑는 가지수는 어떻게 돼야 돼요? 우리가 5 곱하기 4 이렇게 해서 나타냈다고요. 5명 중에서 몇 명 뽑는 거야? 2명을 뽑아서 나열하는 거. 그래서 그거를 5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거. 그래서 NPR이다, OP이다 이렇게 표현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우리가 P라는 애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한다? permutation이다 라고 얘기한다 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요거를 좀 NPR이라는 것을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나열을 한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6P2다 라고 하는 것은 6 곱하기 5 이렇게 쓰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7P2다. 7명 중에서 2명 뽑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자, 8P2다. 8 곱하기 7, 8명 중에서 2명 뽑는 거고요. 이렇게 얘기한다. 자, NPR이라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여기를 보면 N에서 n-1 하나씩 줄여나가는 거죠. 여기서 6P3이다. 그러면 6 곱하기 5 곱하기 4라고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7P3이다 라고 하면은 7, 6, 5라고 쓰는 거고요. 자, 8P3이다. 8, 7, 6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자, 우리가 어떻게 어떤 관련이 있냐면 얘도 그러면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나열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어떻게 쓸 수 있어? n, n-1, n-2, n-3 이렇게 계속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n-1, n-2, n-3 이렇게 계속 가는데 그러면 n-r까지 빼면 되냐 이거야. 그렇지 않아요. 자, 보세요. 여기에서도 8p3을 했잖아요. 그러면 얘에서 얘를 봐봐. 얘에서 얘를 빼봐. 그러면 3이 나오죠. 그쵸? P하고 R 관계를 우리가 나타낼 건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7P3이라는 것은 3개를 나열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8P3이라는 것은 몇 개를 나열하는 거야? 여기 3개를 나열하는 거죠. 그치? 여기도 3개를 나열하는 거고. 그럼 여기는 몇 개를 나열해야 돼요? R개를 나열해야 되는 거예요. 몇 개? 여기에 R개가 있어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R개가 되려면 여기가 누가 돼야 되느냐? 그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를 구하려면 얘에서 누구를 빼? 얘가 R개를 돼야 돼. 요거하고 얘 값이 R개가 나와야 된다고. 그치? 여기가 그러면 만약에 이게 8이고 얘가 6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8에서 6을 빼고 플러스 1을 해야 3개가 나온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7에서 누굴 빼고 5를 빼고 플러스 1을 해야 3이 나온다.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여기 네모하고 얘 n에서 네모를 빼고 플러스 1을 해야 r개가 나온다고요. 그러면 네모는 얼마야? 네모는 이 네모가 이쪽으로 이항되면 네모는 n-r 플러스 1을 쓰는 된다고. 그래서 여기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 n-r 플러스 1까지 가면 이게 npr이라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그래서 이게 NPR인데 우리 이 NPR을 요만큼의 NPR을 조금 바꿔서 쓸 건데 어떻게 바꿔 쓸 거냐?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어디까지를 한 거냐면 NPR을 쓴 거야. NPR을 썼다는 것은 누구네들 얘네들처럼 쓴 거라고 지금. 그런데 여기에다가 n-r n-r을 하고 n-r에서 하나 더 뺀 거. 여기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네. 여기가 n-r 플러스 2가 있어야 되고, 자, n- 여기서 하나 더 빼고 n-r 하나 더 빼고 n-r 마이너스 2 하나 더 빼고 계속 뺀다고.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서 5명이 있는데 5명 A, B, C, D, E 이 5명을 일렬로 나열한다. 그럼 어떻게 돼? 5, 4, 3, 2, 1이라고. 5, 4, 3, 2, 1이 된다고요. 그쵸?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가야 돼? 이 n명을 나열한다고 생각했으면 m 어디까지? 3, 2, 1 끝까지 간다고. 그러면 이렇게 끝까지 가는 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5에서부터 5명 중에서 5명을 나열한다. 그거는 어떻게 썼어? 5명 중에서 5명을 나열한다. 우리가 이것을 5 factorial이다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n명이 있어. 예를 들어서 n명이 있으면 n, n-1, n-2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3, 2, 1 끝까지 가는 거. 이걸 뭐라고 얘기하자? n factorial로 얘기하자. 이걸 factorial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방금 전에 NPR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R개. 이 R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R개였다고. 근데 내가 누구를 더 곱한 거야? 여기다가 뒤에다가 얘네들을 더 곱했죠. 그러니까 분자에 더 곱했으니까 이만큼을 곱한 만큼을 어떻게 하면 돼? 나눠주면, 분모에 나눠주면 이 NPR이라는 게 똑같은 거죠. 그쵸? 분자는 근데 어떻게 썼냐면 NPR이라고 써서 NPR이라서 여기가 n factorial이 되는 거예요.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다 곱했거든요. 분모는 여기서부터 3, 2, 1까지. 그러면 그게 n-r factorial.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1까지 곱했기 때문에.
이해돼요? 그래서 우리가 NPR을 이렇게 표현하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나오는 식이 있어요. n명 중에서 n명을 뽑아서 나열하는 것은 우리가 n factorial로 얘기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러면 여기 n값이 뭐가 된 거예요? 여기 n값에다가 r 대신에 n 집어넣었죠. R 대신에 여기다 n 집어넣었다고. 그 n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어떻게 쓸 수 있어? n-n factorial 분의 분자 n factorial에 돼서 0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얘는 1입니다. 0 factorial이 얼마라고? 1이라고. 왜? npn을 하면 n factorial 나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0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나왔는데 얘가 뭐가 나오려면 n factorial이 되려면 분모가 1 나와야 돼요. 그래서 0 factorial은 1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에 n명이 있어. 이 n명을 내가 뽑아야 돼. 뽑아서 나열해야 돼. 5명인데 5명 뽑아서 나열해야 돼. 그게 n factorial이잖아. 그치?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자, np0이 있어요. 이 r 대신에, 어이구, 여기 r 대신에 뭘 집어넣는 거야? 여기 r에다가 0 집어넣는 거예요. 그치? 0 들어가면 어디에다 0 들어간다고? 여기 0 들어간다고. 그럼 뭐야? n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 돼서 1 나오죠. 생각을 해보세요. n명이 있어. n명이 있는데 내가 안 뽑아. 나의 선택권은 뭐야? 안 뽑는 거 하나. 이렇게 해서 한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정리하면 될 거고, 네, 그게 여러분 책에 정리되어 있는 factorial의 성질. 자, 이게 왜 나왔는지 잘 기억하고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습니다.